십 년 전에 겪은 정말 죽을 뻔한 일입니다. 제가 그 당시 열다섯 살, 중학교 이 학년이 되었을 때입니다. 그때 저는 밖에 나가 노는 거 엄청 좋아해서 친구들과 밖에서 자주 놀곤 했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밖에서 놀고 있던 저는 불금이기도 하고 해서 집에 일찍 들어가기 싫어 저녁에 친구 집에 놀러가게 됐죠. 그 시각이 아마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쯤이었을 겁니다. 저와 친구는 밤늦게까지 게임하면서 정신없이 놀다 보니 어느덧 시간은 자정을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저희 집에서 친구 집까지는 걸어서 십 분, 뛰어서는 오 분, 그리고 전속력으로 달리면 삼 분 정도 걸리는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워낙에 집까지 거리가 가까웠기 때문에 아무 일 없을 거라 생각했던 저는 좀 더 친구 집에서 놀기로 하고 친구와 그때 당시 인기가 많았던 카트라이더를 정신없이 하면서 불금을 나름 즐겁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계속 놀다가 정신 차리고 시간을 보니 시계는 어느덧 새벽 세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뭐야 이거? 시간이 언제 이렇게 됐지? 아, 부모님께 말씀도 안 드렸는데. 좆됐다. 야, 나 이만 가봐야 될 것 같아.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 급하게 자리에서 일어나며 친구한테 말했습니다. 야, 이미 새벽 세 시인데 그냥 자고 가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집에 가면 되잖아. 아무리 집까지 가까워도 이렇게 캄캄한데 무서워서 갈 수 있겠냐? 아, 몰라. 혹시 부모님 안 자고 기다리실 수도 있어. 뛰어가면 금방 도착하니까 간다. 친구는 자고 가라고 했지만 저는 괜찮다고 부모님께서 걱정하실 것 같다며 집도 가까운데 굳이 자고 갈 생각은 없다 하고 친구 집을 나섰습니다. 그렇게 친구 집에서 나오고 일 분 정도 걷고 있는데 어느 승용차 한 대가 제가 걷고 있던 인도 바로 옆에 주차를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어, 여기가 집인가? 생각하고 계속 집으로 가려고 하는 그때 승용차에서 건장한 남성 두 명이 내리고 있었고 그 모습을 보고 저는 집에 들어가는구나 라며 별 생각 없이 또 가던 길을 가고 있었죠. 그런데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사실 그 동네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그 동네 지리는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도 밖을 싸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고 노는 걸 좋아해서 동네 분들 얼굴도 이미 다 알고 있을 정도였죠. 그런데 다들 자고 있을 시간에 이 늦은 새벽 세 시에 난생 처음 보는 건장한 남자 두 명이 내가 가던 길 옆에 주차를 한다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차했던 곳 근처에 사시는 분들 얼굴을 이미 다 알고 있었으니까요. 더군다나 새벽 세 시인데 지인의 집에 방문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뭔가 생존 본능 때문이었을까요? 짧은 시간 안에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더니 저의 온 신경은 제 뒤쪽에 있는 두 명의 남자에게로 쏠렸습니다. 저는 그 사람들의 발자국 소리를 놓치지 않으려고 집중하며 걸었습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설마 이대로 죽는 건가? 막 패닉에 빠지려는 찰나, 거의 집에 도착하기 삼, 사 분 전 골목이 많은 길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그 동네 골목은 꽤나 복잡해서 이 동네에 막 이사 오시거나 지인들이 찾아올 때면 보통 한 번에 찾는 경우는 거의 없었고 다들 동네 주민분들에게 집 주소를 물어가며 찾아가야 할 정도였습니다. 또한 중간중간 폐허가 있었기 때문에 음산한 느낌을 주는 약간 꺼림직한 골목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동네 지리를 훤히 다 알고 있었기에 골목길로 들어서는 순간 여기서 따돌리면 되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렇게 골목길로 들어서고 제 모습이 그 남자들에게 조금씩 사라져갈 때쯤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제 생각대로 그 두 명의 남자가 뒤에서 뛰어다니며 무언가를 찾는 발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 소리를 듣고는 나를 잡으려는 게 확실하다 확신했고 그대로 반대편 출구로 뛰쳐나와 곧장 집으로 황급히 뛰어들어갔습니다. 기다리고 계실 줄 알았던 부모님께서는 모두 주무시고 계셨고 저는 온몸이 식은땀에 범벅이 된 채 집에 불도 켜지 않고 그대로 거실 마룻바닥에 대자로 뻗었습니다. 그렇게 터질 듯한 마음을 진정시키며 누워있는데 집 주변에서 누군가가 뛰어다니는 소리가 들렸고 뒤이어 두 명의 남자가 대화하는 소리까지 들렸습니다. 아이, 좋은 기회였는데 어떻게 그런 어린애 하나 놓치냐. 아이. 야, 일단 멀리 못 갔을 것 같으니까 주변 좀만 더 둘러보자. 너 저쪽 둘러봐, 나 이쪽 둘러볼게. 그런데 그 남자들 대화 소리가 바로 앞에서 들리는 겁니다. 알고 보니 그 남자들은 저희 집 바로 문 앞에서 저를 찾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 제가 뜻하지 않게 그들의 대화를 들을 수 있게 된 것이었죠. 저는 숨죽여 바깥쪽을 내다보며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다행히 제가 어느 집으로 들어갔는지는 모르는 듯 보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아마 집에 들어오자마자 무섭다고 불부터 켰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새벽이라 다른 집들은 불이 다 꺼져 있었거든요.
그렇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저를 찾는 것 같더니 다행히 포기하고 돌아갔습니다. 정확히 뭐를 하는 사람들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그때 잡혔었다면 전 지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일이 제가 살면서 겪은 제일 무서운 일이었고 그 일을 겪은 이후로는 절대 밤늦게 돌아다니는 일은 없어졌습니다. 밤늦게까지 친구 집에서 놀게 되는 경우가 있긴 했었는데 새벽 늦게까지 노는 날에는 무조건 친구 집에서 자고 아침에 집에 가곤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늦은 새벽길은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